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왔거든요. 밥 주고 오늘 하루하루가 이래 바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는 9시부터 저기 신기동 저쪽에 옛날에 저 소리 처음 만났던 그 장소에 또 겨울집 담벼락 그 골목새에 겨울집 놓고 쓰레기 다 치우고 나무까지 다 잘라갖고 다 치우고요. 그러고 거기 한 2시간 걸리는가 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제 신기동 밥 주고 또 와가지고 <laughs> 또 요 밑에 앉아 집 밑에 세 군데 급한 데 또 주고 또 5시 다 돼서 4시 반 돼서 갔어요. 오늘 좀 일찍 갔어요. 뜨신물 해가지고 앉아면 날씨가 너무 춥네요. 오늘 너무 춥네요. 와, 물뚜껑이 다 붙어갖고 저 신기동 밥 주고 밥그릇 헹군다고 씻는다고 물 확 뿌리는데 물방울이 앉아서 바닥에 튀는데 그 뚜껑을 해필 놔놨더만 뚜껑이 딱 붙었어요, 바닥하고. 와, 그래서 야, 오늘 상당히 추운 날씨다 하면서 여러분들 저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추워도 너무 춥네요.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추워진다나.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또 조금 좀 일찍 올 건데 집에 들어올 낀데 울수이 방울이 또 양 사이드로 해갖고 저거가 무슨 보디가드도 아니고 양쪽으로 막 요 집 밑에까지 따라오는 바람에 그것도 그 한다고 집에 가라 해도 집에 들어가서 자라 해도 추운데 기어코 둘이서 어른거리고 양쪽 서로 보고야. 그래, 아, 이래갖고 내가 있으면 더 그거 하겠다 싶어서 살짝 그 옆에 기둥에 숨었거든. 저거 안 보는 새 저거 밥물찌개 숨어가 한참 있으니까 어른은 안 그리고 지각각 갔는가 봐요. 자러 올라갔는가 봐. 저거 자리로. 요 밑에서는 또 안 자네. 어떤 때는 자던데 방울이는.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이래 바쁘이 무엇이. 괜찮아 괜찮아 말이야. 콩심이 어디 갔나. 아가들 형아들 언니아들 막 들어오니까 그래 오자마자 아들 응가 여가 완전 화장실 됐어요. <laughs> 아가애들 화장실. 그래가지고 금방 응가 퍼뜩 치워놓고 빨리 인사드려야 되겠다 싶어갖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오자마자 그거 하니까. 콩심이는 어디 갔노?
응? 금방 나와가 있더만. 응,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가들은 그러고 참 세나 수술 잘 하고 왔습니다. 오늘이 3일째가. 세나야, 이모야도 인사드려야지. 지금 들어오자마자만 이 물품이 아까 낮에 도착했는데 그거 뜯을 새가 없어갖고 지금 얼른 뜯어갖고만 인사드릴 기라고. 저기 여기 어디 갔지? 아, 비발디님, 저기 닉네임미님하고 저 비발디님이 또 3만원 보내주시고, 닉네임님이 10,000원 보내주시고, 또 고양이 사료감님이 또 5만원 보내주실 거야. 그리고 물향 김미경님이 10,000원 보내주시고, 이동의 즐거운님이 3번을 보내주시네요. 8,400원, 7,700원. 또 어디 갔지? 아, 7,900원. 윤상인님이 5만원 보내주시고, 다비님이 10만원 보내주실 거야. 그리고 물품 시킨 거 두부모래가 없어갖고 퍼뜩 시키는데 일찍 오네요. 오늘 왔어요. 어저께 시켰는데 스크래치, 아들 스크래치도 없어갖고 순순집도 없고 아가야들 있지. 요 세나 병원비 37만원이네. <laughs> 여기하고 여기하고 37만원 하고, 이 바깥에 아들 구내염약, 그러고 혹시나 안에 아하고 바깥 아하고 끓기고 상처 나면은 상처약 10일분 하고 구내염약 15일분 있어요. 세나야. 그래 또 세나는 세나대로 또 밥을 깨작깨작 먹어서 네카라 또 불편하니까 초유를 또 열심히 또 챙겨 미기야. 짬나는 대로 막 들락날락거리면서. 너 왜 그래?
너 신났다잉? 응? 방문 열어놓은 게 저거가 다들 아들 놀래겠다. 아가야들. 콩심이는 엄마 옆에 붙어가 있는 것 같아 놀래갖고 덩치가 산만한 아들이 들어오니까 놀래 자빠지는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기 아따 코가 딸기코가 됐어요. 오늘 아침부터 막 쉐리 그 해놔놓은 게네 딸기코가 돼갖고 지금 요 복도도 정리해야 되고 이 금방 뜯어갖고 막 해놔놓은 게 요 두부모래 5박스에 두부모래 5박스 왔고요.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조금 순순집 조금 그거 한 거 하니까 아들이 완전 초순 박살을 내가지고 그래 조금 가격대가 좀 비싸도 좀 무리하게 그랬으면 요 얄미 앉아있는 저거 리필 3개 하고요. 요 순순집 요 아가야들이 있어갖고 요런 걸 3개 해가지고 아가야들 하나 주고 요 거실에 2개 놔놓고 큰아들 2개 주고 아가야들 1개 줄라고요. 요 리필하고 리필 3개 시키거든요. 아미야, 아미야, 요거 위에 방울 꼽아줘야 되는데 좀 이따 꼽아줄게. 날씨가 이래 추워갖고 그래 또 깜신에 또 어저께 비설거지 한다고 오늘 또 이불 집 4개 있는데 이불 또 들고 와갖고 다 바꿔주고야. 또 내일 또 바쁘고 하루하루가 바쁩니다. 내일 또 다른데 앉아 또 이불 보고 젖은 거 같으면은 또 바꿔줘야 되고 계속 이래 하루하루가 이래 바쁩니다. 아, 콩심이 형아들 언니아들 때문에 놀래갖고 그거 있나? 응? <laughs> 괜찮다. 양이야 괜찮다. 앉아 방문을 조금씩 열고 닫고 하니까 그렇게 으르렁 안 그러네. 경진아, 경진아 니 들어올 때 신호하고 들어온나? 아들 놀랜다. 이봐 난리 났다 또. 구당땅. 그리고 재영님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 너무 많으신 분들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형아들 괜찮아.
집이 엉망이라도 바깥이 앉아 바깥에 아들 앉아 먼저 해야 한다고. 집에 아들은 앉아 자고 나면 3시 반부터 늦어도 3시 반에는 일어나거든요. 안 그러면 3시에 눈 뜨는데 조금 뒤척거리고 이래가 3시 반부터 치울 거 치우고 일하거든요. 그러면 8시 되거든요. 그러면 또 바깥에 아들 보따리 챙기고 이카다 보면 보따리 바깥에 아들 보따리 챙기는 거다. 그건 30분 1시간 걸립니다. 챙길 게 많아갖고. 아이고 이뻐라. 아미 아미야. 세나야 봐봐. 동생들 봐봐. 응. 동생들 봐봐. 내 카레 때문에 불편해갖고 짜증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한 4일만 더 참으면 돼. 어른거리면 안 돼, 세나야. 아가야들인데 왜 어른거려. 신기가 많이 불편다, 세나가 내 카레를 해놔놓은 게. 콩심이 엄마 옆에 붙어가 있대. 무시 내 카라 쓴 아도 어제 해놓은 게 저기 뭔고 이러는 겁다, 아들이. 응? 세나야. 응? 아가야, 아가야. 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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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언니, 언니는 뭘 저래 쓰고 있노? 이런. <laughs> 응. 콩심아 놀래나? 무심나? 응? 뭐 허연 거 덮어 쓰고 있어. 무심나? 너도 몇 달 있으면 이거 써야 돼. 예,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영님도 감기 조심하시고, 예. 날씨가 너무 춥다. 요 양산이 이리 추운 정도거든. 위에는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제? 예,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laughs> 응, 누가, 기동수. 정신이 없다, 이모야가. 맞아. 오자마자 이 한다고. 그거 방울 꼽아줄게. 응. 이거 또 누가 넘어뜨려놨나. 경진아, 그 리필 저거 그 큰 덩치로 올라가면 뭉개진다. 감사합니다.